이제 계란은 후라이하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우선 계란 하나를 까줍니다. 물을 끓이면서 소금 약간, 식초 약간 넣어주고 국자를 꺼내와서 참기름을 살짝 뿌리고 나서 안쪽에 기름칠을 골고루 해주고 끓는 물에 국자를 올리고 밑면을 살짝 데워요. 보이시죠? 이 정도 상태가 되면 계란을 올려줍니다. 이제 밑면이 하얗게 변하기 시작하면 수저를 들고 계란 위로 물을 끼얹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끼얹어서 계란의 윗면을 익혀주는 거예요. 이제 흰자가 어느 정도 불투명한 색이 되고 이렇게 기울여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 느껴질 때 가장자리를 살짝살짝 수저로 떼어내주고 물속으로 퐁당 빠뜨리고 나서 계란을 조금만 더 물속에서 익혀줍니다. 다 됐다. 수란이 완성되었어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우와! 완성된 반숙 수란 맛있게 드세요. 심심한 요리.